해도 1분 남았어요. 받을 수 있는 거.
갑시다.
어, 뭐야. 어, 뭐야, 나 혼자네? 어, 뭐야. 안드로이드 죽어 있어.
제가 보라방 걸었어요.
넘어가,
파란방.
파란방도 걸었어요. 근데 안 걸렸네요. 아, 이걸 살았다. 아, 맞네. 나 도핑해야 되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퓨즈비 죽었어. 잠깐, 우리 해도 받았나? 잠깐만, 우리 죽은 거 아니야? 아니!
선생님들, 선생님들 왜 단체로 누워 있어요?
아니, 저희 오더가 없어서요.
저만 살았죠? 이거 좀 먹어줄래요? 저도 죽어요?
아니요, 아니, 잠깐만. 아니, <laughs> 미치겠네. 아!
레전드네.
아니, 방 브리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진짜 개레전드다, 오늘.
선생님, 저 팔라딘이라서 살았어요. 팔라딘 하실? 네, 던파 보는 중 큰 5개.
근데 고현님 계속 저러고 있으면 나가지지 않아요? 아, 어차피 고인 저러고 있으면 자동벌 될 텐데.
네?
지금 고현님 위험한데? 이거 그냥 방 흩어져요.
어, 예.
이거 방 브리핑 없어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어, 저 죽었네. 어, 이거 왜 죽었지?
님들 26분 55초쯤이에요. 눈 보이면 말해줘요.
예,
눈 보이면.
예.
오, 고인 살아났다.
어, 살려줘요. 나,
눈 보임? 파란 분 눈 없음? 아니, 무슨 불안, 파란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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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방. 아니, 뭐야?
뭐, 벌레라. 어, 렉, 저 렉이요.
아니, 왜 이래요, 다들. 아이고, <laughs> 망했다.
갑자기 멈춰.
우리 망했어요.
왜요?
아, 이거 파이 안 됐나? 됐나?
아예 됐어요.
안 됐는데요?
안 됐다고요?
<laughs> 안 됐어요.
뭐 죽었어요?
근데 죽었어요, 다들.
네. 음.
아, 왜 고인 잘못했어? 아, 이거 그냥 마이크 되는 사람들끼리 그냥 방 나눠요. 눈 브리핑 너무 안 된다.
네, 저 갈게요. 제가 보라방 갈게요.
네, 제가 파란방 할게요. 고인님 오긴 했는데 아직 마음의 준비가 필요할게요.
아씨, 싸가지 없는 게.
24분 5, 24분 50, 24분 55초.
어, 저거 확인. 돈 보면 바로 말해줘요.
네.
예, 엄크예요, 또.
눈 안 보여 아직.
저희도 아직 안 떴어요.
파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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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파란방, 바로 파란방, 바로 파란방, 바로 파란방, 바로 파란방.
파란방, 파란,
아, 페렌이 없구나. 디코방에.
죽었는데요? 근데?
누구 죽었어요 또? 누구 죽었어요? 잠깐만, 이거 계속 나오는데? 어, 빨리 빨리 들어있어야 돼. 여기. 여기 다 들어있어야 돼요.
살려줘요, 저. 저 누구 비석 세웠어요. 시작하자마자.
그래요? 어, 아닌 것 같아.
어, 네, 됐다. 다행이다.
저는 먼저 보라방 갑니다.
음.
오늘 진짜 레전드다.
아, 오늘 하드윌 두 번 하는 기분이네.
파라방 갑시다. 22분 55초예요. 그 전에 까기만 하면 돼요.
예. 그리고 저, 그럼, 그 다음에 파란방 이거 다 까고 넘어갈게요, 파란방.
방 나눌게요.
아, 개 아프네, 진짜.
아니, 나 안 나와도 되나?
제가 갈게요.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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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풍 뭐야, 장풍.
아, 네, 제가 그냥 파란방 있을게요, 그럼.
네.
도핑이 없어. 그래가지고.
한 45초쯤 나올 것 같은데. 눈, 보라방 눈이다. 보라방 눈, 보라방 눈, 보라방 눈.
보라방, 보라방.
아, 생각해보니까 고인이 있어서 다시 해봤겠구나. 1초 고인, 내 눈에 1초 고인이 없었음.
어, 여기 누가 개 때리는데요?
어, 누구야? 어, 그만 때려. 네, 근데 저거 불만도 맞아도 안 죽지 않나?
전 안 죽더라고요. 넘어갈게요. 뭐야. 형님들 왜 죽으러 가요?
맞다, 님들 펫주 끄세요.
부딜?
아, 일단 핀 다 깎았고. <laughs> 뭔가 제 눈이 죽으면 뭔가 웃겨.
선생님, 데카 조심해, 데카. 어, 왜 구석으로 자꾸 가는 거야? 일로 와, 이씨.
어, 이러면 장풍 피하기 너무 힘든데?
이제 쓸 가운데.
오오오, 씨, 깜짝아.
아, 잠시만, 저 망치 끌게요.
만두, 만두, 만두. 오케이, 나이스.
아닌데, 나 망치 어디 있어? 어?
어, 왜요? 어, 뭐야, 자꾸 누가 쳐. 거기 그만 쳐요. <laughs> 미치겠네. 어, 하늘에서 똥이 내려.
별로 안 보이지?
정령 이것이 노말 윌인가?
어떻게 극딜 바로 넣어요?
아, 안 넣어도 그만 잡을 것 같은데.
대리로 온. 말,
이런데도 제너를 하시겠습니까?
어. 이게 거미줄 끝나고 합시다.
거미줄 끝났다, 거미줄 끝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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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존나 패요.
이해해야 돼요. 아! 라딘이라 살아. 저기 누구 누워 있어요.
룰룰룰룰룰룰룰.
아! 아!
좆됐다. 이거 사실 하드 일임. 간접 채용 중이다.
아, 로. 여기는 티,
프리저가 없어.
아, 괜찮아, 없어도 돼. 나도 흡혈 있었어.
요중에 습기 올라오는 거 뭐야? 슬슬 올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알겠지? 어이씨, 거미줄 바로 나는 거 봐.
어, 개패. 어우, 죽었다.
온다. 어, 깨졌다, 깨졌다, 깨졌어. 앞으로
맞아야 돼, 맞아야 돼요.
다시 뒤로, 다시 뒤로. 다시, 다시 앞으로.
맞아야 돼요. 피 채워요, 피.
다시 일로.
또 맞아야 돼요. 됐어요.
뭐가 일 남아요? 데카요?
네. 바인드 걸게요. 뭔가, 필기님 생존 위주로 해요. 뭐, 안전, 돌진, 돌진, 안전, 또 안전, 아야, 거미줄, 안전, 어, 맞아야 돼요.
오, 맞아야 돼. 어? 거미줄 맞았네.
알아요. 시간 많아요, 시간 많아. 계속 맞아요. 알아요. 죽을 수 있어.
도망가.
아니야, 넌 죽으면 안 돼.
오, 씨, 놀래라. 맞아도 되는 줄 알았네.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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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laughs>
어, 개 위험했네. 거미줄 갇히는 거 봐.
아, 슬기디 페이크 뭐예요? 맞아도 되는 줄 알았잖아요.
아니, 근데 웃긴 건 저 사람 맞았는데 안 죽었어요.
또 까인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방금 님 맞은 건데 왜 피가 안 달았음? 뭐지? 근데 판정, 근데 저 판정 맞을 텐데? 신기하네. 님 쓰임이죠?
써버려, 써버려.
아, 그래요? 님 쓰임,
이미
그냥 쓸긴 자체가 쓰임인가 보네.
반상이었던. 어, 뭐야. 거미줄 설치하지 마.
거미연누.
거미줄 설치하지 말라니까.
오오오오.
저희 하드윌 하고 있어요? 하드윌 하는 기분인데.
근데 이게 하드였으면 깼을걸요?
어,
하드 상황이 이랬다면 깼겠지.
안전이요.
슬슬 올 텐데.
안전이요. 아, 씨. 거미줄이요. 아, 예요.
이건 피해야 됨. 이거 맞아야 돼.
맞아요. 피 채워요. 피 없는 사람들.
어, 쟤는 어디 갔어?
맞아요.
쟤는 데카웃?
피해요.
오.
헐,
쟤는 죽음. 그냥 넘기죠?
껐어요.
왜 또 오지게 패야겠구만 이거. 어, 뭐야, 오자마자?
네?
아니, 오자마자 다 찍길래.
꼭 저요. 도망가요. 어,
극대로 할까요? 저 bind 있는데.
잠시만요. 합시다.
존나 패!
저요? 아니, 저 아니네. 테르님요. 바로바로 살아나요? 아니면 저번에 저처럼 못 먹어요. 그래서.
오! 이거 윌 쓰레기 5개 맞죠? 맞겠지? 내 기억상 맞아. 5개가 다 드세요.